오늘 엘리후가 계속 욥에 대하여 강력하게, 그러니까 혹독하게 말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들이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 34장 31절에서 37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게 되면 엘리후가 욥을 향하여 지독하다라고 말할 만큼 욥을 악인으로 죄인으로 몰아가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말씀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31절에 보면 그대가 욥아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32절에 내가 깨닫지 못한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요 31절과 32절의 말씀이 뭐예요? 너 욥아, 너 죄 졌잖아. 그런데 언제 이 죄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회개합니다 라고 한 적이 있냐? 이러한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죄를 지은 죄와 그리고 죄를 회개하지 않은 죄까지 지금 네가 행하고 있는 것이라고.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한 적이 있느냐? 이렇게 욥에 대하여 엘리후가 지독하리만큼 욥을 몰아세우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33절 말씀이 조금 어려운 말씀인 것 같지만 핵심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33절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이 33절의 말씀을 쉽게 설명하면 이런 뜻입니다. 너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잖아. 그러면 너에게 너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속전, 죄를 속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그러면 네가 한번 너의 죄를 해결할 수 있도록 네 스스로 한번 행동해봐. 이러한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죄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너는 네 스스로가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에게 회개도 하지 않는 악한 죄인이다. 이렇게 지금 엘리후가 욥을 향하여 강하게 너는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엘리후의 말을 듣는 욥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질 것 같겠습니까? 34절에 슬기로운 자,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할 것이다. 여기에서 엘리후가 좀 교만한 표현이 나옵니다. 내 말을 듣는 지혜로운 사람. 이 말을 뒤집어 얘기하는 말하면 무슨 말이 되는 거죠? 내 말을 듣지 않는 욥, 너는 지혜롭지 못한 자다. 이러한 의미가 되는 거죠. 슬기로운 자는, 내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나에게 이렇게 말할 거다. 35절에 욥이 무식하게 말한다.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으며 가장 독한 말이 36절 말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36절이 나는 엘리후를 얘기하는 겁니다. 엘리후가 말하기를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왜냐하면 욥은 그의 대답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악인과 똑같기 때문이다. 지금 고통받고 있는 욥에게 찾아와서 세 친구의 얘기를 다 듣고 이제는 끝났나 했더니 젊은 엘리후가 말하는 내용이 지금 이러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36절에서 나는 너의 고통이 끝까지 계속되기를 원한다. 이 엘리후라는 젊은 친구가 그동안 참고 참고 참다가 욥에게 말하고 있는 이 말투가 얼마나 강하게 강하게 직설적으로 욥을 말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37절에 그가 그의 죄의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더불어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욥기 3장부터 30장까지 세 친구와 욥과 대화하는 내용을 듣고 있었던 엘리후가 그 이야기를 듣고 얘기하는 내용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너 너무나 많이 하는구나. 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1절에서 37절까지에 나오는 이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이 어쩌면 욥이 가장 고통스러운 말을 듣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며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35장 1절에서 16절까지에도 엘리후의 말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특별히 3절부터 8절까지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핵심적인 내용은 어떠한 내용이냐면 인간의 의와 인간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특별히 6절과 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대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이 욥의 악함이 하나님에게 무슨 의미가 있냐? 욥이 의롭게 살았다 그랬다면 그 욥의 의가 하나님에게 무슨 의미가 되고 영광이 되겠느냐? 지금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이에요. 근데 이 말이 얼마나 엘리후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말인가를 우리들이 알아야 돼요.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행하신 게 뭐예요? 인간의 죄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한 인간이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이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죄 문제가 어떻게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까?
이 인간의 죄 문제 때문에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으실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통곡의 기도를 드려도 하나님이 인간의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하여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끝까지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죄 문제가 하나님과 어찌 상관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엘리후가 지금 그렇게 욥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 가사 그대로 나의 죄를 정말로 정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죠. 그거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 땅에 오신 예수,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예수님밖에 없으신 거죠. 오늘 욥을 향하여 엘리후가 말하는 이러한 말들 속에서 정말로 우리들이 꼭 알아야 될 이 절대적 진리, 우리가 죄를 지면 하나님은 아파하시죠. 우리가 의롭고 깨끗하고 진실하게 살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자랑하시죠. 마치 어떻게 해요? 욥기 1장과 2장에서 사단에게 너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하고 욥의 경건함과 온전함과 악을 행하지 않는 욥을 자랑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오늘도 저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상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우리의 죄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의로움이 하나님의 기쁨이 됨을 기억하며 믿음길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하루를 이 새벽 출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곁에 서서 우리와 함께 손잡고 대화하며 웃고 함께 기쁨을 나누실 예수님과 함께 하루하루 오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